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은 이 유월절을 배경으로 하고 있습니다. 이 유월절은 유대인들이 지키던 3대 절기 중 하나로 특별히 출애굽 사건과 관련이 있는 절기입니다. 출애굽 당시에 하나님께서 애굽 사람들에게 10가지 재앙을 내리십니다. 그 마지막 재앙이 애굽 땅에서 난 모든 첫 번째 것들의 죽음이었습니다. 잘 아실 겁니다. 근데 이때에 어린 양의 피를 문설주에 바른 이스라엘 백성들의 집은 이 죽음이 그냥 넘어가 버립니다. 이 유월이란 뜻 자체가 이 넘어가다, 영어로 pass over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유월절은 이 놀라운 구원의 사건을 기념하는 유대인들의 절기입니다. 예수님께서 유월절에 예루살렘에 오셔서 십자가를 지신 이유가 바로 이 때문입니다. 예수님의 죽음은 유월절 어린 양의 죽음과 같습니다. 유월절 어린 양의 피를 바른 집에 죽음이 그냥 넘어간 것처럼 예수님의 그 십자가의 피를 바른 사람에게는 죽음이 그냥 넘어가게 됩니다. 구약시대의 하나님께서는 이 모세라는 구원자를 통해서 애굽 왕 바로의 압제로부터 고통받는 이스라엘을 구원하셨습니다. 신약시대의 하나님은 진정한 구원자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죄의 압제 아래서 고통받는 하나님의 백성들을 구원해 주십니다. 교회는 예수 그리스도가 십자가에서 흘린 그 피로써 구원을 받은 하나님 백성들의 모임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구약시대에 먼저 이스라엘 사람들을 구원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먼저 구원하신 것은 하나님이 이스라엘만 사랑하시고 다른 민족들은 미워하셨기 때문이 결코 아닙니다. 하나님은 먼저 구원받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떠난 열방을 다시 하나님께 돌아오게 해서 복을 받게 하는 이 복의 통로가 되기를 원하셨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말씀에 잘 순종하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거룩한 백성이 되고 또 제사장 나라가 되어서 열방을 구원하는 이 위대한 사명을 성취할 수가 있었습니다. 하지만 구약의 이스라엘 백성들은 열방을 구원하고 열방에게 복을 주는 이 위대한 사명에 실패하고 맙니다. 이스라엘이 실패한 이 사명을 성취하기 위하여 우리 예수님께서 새로운 이스라엘, 새 이스라엘로 이 땅에 오셨습니다. 예수님은 십자가 죽음을 통해서 새 언약을 성취하시고 새로운 하나님의 백성들을 불러 모으십니다.
구약시대에 유월절 어린 양의 피로 구원을 받았던 이스라엘 그 백성들의 사명은 이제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구원을 받은 교회인 우리에게로 이제 고스란히 넘어오게 되었습니다. 이제 우리 사명이 뭡니까? 열방에 복음을 전해서 열방에 있는 사람들을 하나님께로 다시 돌아오게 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맡기셨던 이 사명과 아주 밀접한 관련이 있습니다. 오늘 본문 세 가지로 살펴볼 텐데, 첫 번째 무화과 나무, 두 번째 성전, 세 번째 기도입니다. 첫 번째 무화과 나무, 두 번째 성전, 세 번째 기도. 먼저 무화과 나무입니다. 유월절을 맞아서 예수님이 제자들과 함께 예루살렘 성전으로 들어가십니다. 이때 예수님은 유월절을 지키기 위해서 예루살렘에 방문했던 많은 순례자들로부터 아주 열렬한 환영을 받으십니다. 유대인들은 예수님이 자신들의 왕이 되어서 이 로마를 내어 쫓고 그 강력한 힘으로 자신들을 다스려 주시기를 기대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올라오신 것은 왕이 되시기 위해서가 아니라 도리어 유월절 어린 양이 되어 십자가에서 죽임을 당하시기 위해서였습니다. 예수님은 십자가 죽음을 통해서 로마가 아니라 죄의 압제로부터 백성들을 구원하기 원하셨습니다. 예루살렘 성전에서 예수님께서 하셨던 첫 번째 사역은 온전한 예배가 드려지지 못하는 이 성전에, 예루살렘 성전에 대해서 심판을 선언하시는 것이었습니다. 예수님은 예루살렘 성전 뜰에서 장사하던 사람들을 다 쫓아내시면서 만민이 기도하는 집인 성전이 강도의 소굴이 되어버렸다라고 질책을 하십니다. 예수님이 이렇게 성전에 대한 심판을 선언하신 그 다음날 예수님은 도저히 이해하기 힘든 그런 행동을 하십니다. 오늘 18절, 19절 말씀입니다. 이른 아침에 성으로 들어오실 때에 시장하신지라 길가에서 한 무화과 나무를 보시고 그리로 가사 잎사귀밖에 아무것도 찾지 못하시고 나무에게 이르시되 이제부터 영원토록 네가 열매를 맺지 못하리라 하시니 무화과 나무가 곧 마른지라. 예수님께서 잎사귀만 무성하고 열매가 없는 이 무화과 나무를 저주하십니다. 그러자 이 무화과 나무가 곧 시들어버립니다. 복음서 보시면 예수님은 다른 곳에서 한 번도 생명을 죽이신 적이 없습니다.
근데 도대체 왜 예수님께서 이런 행동을 하셨을까요? 무화과 나무를 저주하신 예수님의 행동은 예언적 행동이었습니다. 영어로 prophetic act였습니다. 예언적 행동. 구약에 나오는 선지자들의 사역은 한마디로 말하면 예언하는 것이었습니다. 예언은 하나님의 뜻을 사람들에게 전하는 것을 예언이라고 부릅니다. 예언은 꼭 미래에 대한 예측뿐 아니라 과거와 현재에 대한 내용을 다 포함합니다. 하나님의 뜻을 전달하는 것, 이게 예언이고 이 일을 하는 사람이 예언자 또는 선지자라고 불립니다. 구약 성경 보시면 이 선지자들이 주로 말로써 예언을 했습니다. 하지만 가끔은 어떤 특별한 행동을 통해서 한 국가의 운명에 대한 하나님의 뜻을 전달했습니다. 이런 행동을 우리가 예언적 행동이라고 부릅니다. 예를 들어서 이사야 20장 1절부터 6절 보시면 하나님께서 이사야 선지자에게 3년 동안 노예처럼 벗은 몸과 벗은 발로 다녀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이것은 애굽과 구스가 앗수르란 나라에 이렇게 노예처럼 끌려갈 것을 알려주시기 위한 것이었습니다. 또 예레미야 13장 1절부터 11절 보시면 하나님께서 예레미야 선지자에게 차고 있던 허리띠를 유브라데강 근처 바위 틈에 감춰둬라 그러십니다. 그리고 여러 날 후에 그 허리띠를 가져오라고 그러시는데 그 허리띠가 썩어서 쓸 수가 없게 되었습니다. 이때 하나님께서 예레미야에게 유다와 예루살렘의 교만을 이 허리띠처럼 썩게 만들겠다라고 말씀을 해주십니다. 또 에스겔서 4장 보셔도 하나님은 에스겔에게 몇 가지 이상한 행동을 통해서 하나님이 예루살렘을 대적하시겠다라는 뜻을 보여주십니다. 예수님께서 이 열매 없는 무화과 나무를 저주해서 마르게 하신 이 행동도 이런 예언적 행동이었습니다. 그렇다면 예수님이 이 예언적 행동을 통해서 드러내고자 하신 그 하나님의 뜻이 무엇일까요? 두 번째, 성전입니다. 무화과 나무는 예루살렘 성전을 상징합니다. 그리고 무화과 나무에 있던 무성한 잎은 성전에서 드려지던 많은 제사들을 의미합니다. 그런데 정작 이 무화과 나무에 열매가 없었습니다. 18절입니다. 이른 아침에 성으로 들어오실 때에 시장하신지라. 예수님께서 배가 고프셨습니다. 근데 예수님의 배고픔은 하나님의 배고픔을 상징합니다. 근데 하나님은 영이시기 때문에 우리처럼 물질적인 것을 원하지 않으십니다. 빵이나 밥 이런 걸 하나님이 원하시지 않으십니다. 그렇다면 우리 하나님께서 무엇에 배고파하실까요? 마태복음 5장 6절 보시면 하나님은 의에 주리고 목말라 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과 그의 후손 이스라엘을 선택하신 것도 그들이 의와 공의를 행하며 살기 원하셨기 때문입니다. 창세기 18장 19절입니다. 내가 그로 그 자식과 권속에게 명하여 여호와의 도를 지켜 의와 공도를 행하게 하려고 그를 택하였나니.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선택하신 것은 아브라함과 그의 후손이 의를 행하게 하시기 위해서였습니다. 여기서 의는 히브리어로 째다카라고 하는데 하나님과의 바른 관계를 의미합니다. 그리고 공도는 히브리어로 미쉬파트라고 하는데 사람 사이에서 정의롭게 행하는 것을 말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하나님 백성에게 원하시는 것이 바로 이 두 가지 의로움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하나님과의 관계에서는 의롭고 사람들과의 관계에서는 정의를 행하기 원하십니다. 다윗 왕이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자로 인정을 받았는데 이것도 이 다윗 왕에게 이 두 가지 차원의 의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사무엘하 8장 15절입니다. 다윗이 온 이스라엘을 다스려 다윗이 모든 백성에게 정의와 공의를 행할세. 다윗은 모든 백성들에게 정의와 공의를 행합니다. 그래서 정의는 사람과의 관계인 미시파트를 말하고 공의는 하나님과의 관계에 있어서의 의, 째데카를 말합니다. 이게 좀 단순하게 정리를 하면 하나님이 원하시는 의는 하나님과의 관계의 수직적 차원과 인간과의 관계의 수평적인 차원이 있습니다. 그래서 의는 수직적 차원에서의 하나님과의 관계에서의 좋은 관계, 의로움을 말하고 정의는 수평적 차원에서 인간과의 관계에서의 그런 의로움을 의미합니다. 근데 이 의와 정의는 마치 동전의 양면과 같아서 늘 함께 따라다닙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과의 관계가 의롭지 못하면 사람들과의 관계에서도 정의를 행할 수 없습니다. 반대로 사람들에게 정의롭게 행하지 못하는 사람들은 하나님 앞에서도 의로울 수가 없는 겁니다. 하나님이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원하시는 열매가 바로 이 의와 정의를 행하는 것이었습니다. 문제는 인간이 하나님께 불순종하는 죄를 지어서 타락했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서도 의로울 수 없고 사람들에게도 정의를 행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이스라엘에게 성전의 제사를 주신 것이 바로 이 죄의 문제를 해결해 주시기 위해서였습니다. 이 제사의 가장 중요한 기능이 죄 용서를 받아서 하나님 앞에 다시 의롭게 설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죄 용서받고 하나님 앞에서 의로워진 사람은 이제 하나님 주신 말씀에 순종함으로 사람들에게 정의를 행해야 합니다. 사람들에게 정의를 행하지 못하는 사람은 아무리 하나님 앞에 제사를 많이 열심히 드린다고 해도 하나님이 그 제사 받지 않으십니다. 구약 이스라엘 백성들이 성전에서 하나님께 드리는 제사는 열심히 드렸습니다. 하지만 사람들에게는 정의롭게 행하지 못했습니다. 이사야 1장을 보시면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서 더 이상 성전에 와서 제사 드리지 말아라. 내가 너희가 드리는 제사가 아주 물린다 물려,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이사야 1장 16절 17절 새 번역으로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너희는 스스로 씻으며 스스로 깨끗하게 하여 내 목전에서 너희 악한 행실을 버리며 행악을 그치고 선행을 배우며 정의를 구하며 학대받는 자를 도와주며 고아를 위하여 신원하며 과부를 위하여 변호하라. 사람들에게 정의를 먼저 행하고 오라는 겁니다. 예수님 당시의 유대인들의 문제도 열매가 없던 것이었습니다. 세례 요한이 자신을 찾아온 유대인들을 향해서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어라 라고 말을 합니다. 세례 요한을 찾아온 사람들이 도대체 회개에 합당한 열매가 무엇입니까? 라고 묻습니다. 이때 세례 요한이 이렇게 대답을 해줍니다. 누가복음 3장 11절입니다. 대답하여 이르되 옷 두 벌 있는 자는 옷 없는 자에게 나눠줄 것이요 먹을 것이 있는 자도 그렇게 할 것이니라. 이때 세리들도 또 세례 요한에게 그럼 우리는 뭘 해야 됩니까? 라고 묻습니다. 누가복음 3장 13절입니다. 이르되 부과된 것 외에는 거두지 말라. 부과된 것만 거두라는 겁니다. 또 군인들도 세례 요한에게 묻습니다. 우리는 무엇을 해야 열매 맺을 수 있습니까? 누가복음 3장 14절입니다. 이르되 사람에게서 강탈하지 말며 거짓으로 고발하지 말고 받는 급료를 족한 줄로 알라. 결국 무슨 말입니까? 이웃에게 정의롭게 행하는 것이 하나님이 우리 하나님 백성들에게 원하시는 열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하나님 백성에게 찾으시는 열매는 우리 이웃에게 정의롭게 행하는 것입니다. 예루살렘 성전은 유대인들의 삶의 중심이었습니다. 유대인들은 절기 때마다 성전에 가서 아주 열심히 제사를 드렸습니다. 하지만 정작 자기 옆에 있는 가족, 자기 옆에 있는 이웃들에게는 정의를 행하지 않았습니다. 이런 유대인들의 모습은 잎만 무성하고 열매는 하나도 없는 무화과 나무와 똑같았습니다. 하나님이 보시기에 예루살렘 성전에서 드려지는 예배는 제사만 있고 정의로운 삶은 없는 예배였습니다.
예수님이 열매 없는 무화과 나무를 저주하신 것은 열매 없는 예루살렘 성전이 심판을 받게 될 거라는 예언적 행동이었습니다. 하나님은 이 시대의 교회인 우리에게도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원하십니다. 그런데 우리 힘으로는 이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으면서 사는 것이 불가능합니다. 우리에게 예수 그리스도가 반드시 필요한 이유가 바로 이 때문입니다. 예루살렘 성전에서 예배드리던 유대인들은 열매 맺는 삶을 사는 데는 실패했습니다. 예수님은 이 예루살렘 성전을 대체할 새로운 성전, 그러니까 new temple로 우리를 찾아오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직접 자신이 성전보다 더 크다라고 가르쳐 주십니다. 마태복음 12장 6절입니다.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성전보다 더 큰 이가 여기 있느니라. 예수님은 신약시대의 성도들은 예루살렘 성전이 아니라 성령과 진리 안에서 예배드리게 될 거다라고 가르치십니다. 사마리아 여인이 예수님께 도대체 우리가 어디서 예배드려야 합니까? 라고 물을 때에 예수님께서 이렇게 대답해 주십니다. 요한복음 4장 21절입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여자여 내 말을 믿으라. 이 산에서도 말고 예루살렘에서도 말고 너희가 아버지께 예배할 때가 이르리라. 아버지께 참되게 예배하는 자들은 영과 진리로 예배할 때가 오나니 곧 이때라. 아버지께서는 자기에게 이렇게 예배하는 자들을 찾으시느니라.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구약시대 하나님 백성들인 이스라엘 사람들은 예루살렘 성전에 가서 예배를 드렸습니다. 하지만 신약시대의 하나님의 백성들인 그리스도인들은 이제 새로운 성전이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성령을 통해서 예배를 드립니다. 하나님은 신약시대의 교회인 성도들에게 성령을 보내주심으로 이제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이 거하시는 성전이 되게 하셨습니다. 에베소서 2장 20절입니다. 너희는 사도들과 선지자들의 터 위에 세우심을 입은 자라. 그리스도 예수께서 친히 모퉁이돌이 되셨느니라. 그의 안에서 건물마다 서로 연결하여 주 안에서 성전이 되어가고 너희도 성령 안에서 하나님이 거하실 처소가 되기 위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지어져 가느니라.
그러니까 사도 바울은 교회를 향해서, 우리 그리스도인들을 향해서 성령을 받은 너희가 바로 이제는 하나님의 성전이다 라고 분명하게 가르칩니다. 고린도전서 3장 16절입니다. 너희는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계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결국 무슨 말입니까? 오늘날 이 시대에는 성령 안에서 그리고 진리의 말씀이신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을 예배하는 성도들, 바로 우리가 바로 성전입니다. 우리가 이렇게 함께 같이 모여서 말씀과 성령으로 하나님을 예배할 때에 우리는 성전이 됩니다. 구약시대에는 성전에서 드려지는 제사를 통해서 죄사함을 받았습니다. 하지만 신약시대인 오늘날에는 성도들의 모임인 이 교회에서 우리가 예수님을 통해서 죄사함을 받게 됩니다. 죄사함을 받는다라는 것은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의로워져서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렇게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된 후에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됩니까? 이제 우리도 이웃과의 관계에서 정의를 행하며 살아가야 됩니다. 여기서 아주 중요한 게 있습니다. 구약시대에는 모든 사람들에게 성령이 선물로 주어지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신약시대의 성도들에게는 예수님을 믿는 모든 사람들에게 성령이 선물로 이미 주어졌습니다. 이것은 우리가 이제 성령 안에서 말씀에 순종하기만 하면 우리가 하나님이 원하시는 열매 맺는 삶을 살 수 있게 되었음을 의미합니다. 갈라디아서 5장 22절입니다. 오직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니 이 같은 것을 금지할 법이 없느니라. 사도 바울은 우리가 성령 안에서 말씀에 순종할 때에 이런 열매들을 맺을 수 있다라고 분명히 가르칩니다. 우리가 이렇게 열매 맺는 삶을 살아갈 때에 우리는 열방을 구원하는 이 사명을 성취할 수 있게 됩니다. 세상이 타락했다 말들이 많습니다. 하지만 솔직히 말씀드리면 세상의 문제가 아닙니다. 세상은 아담 이래로 언제나 타락했습니다. 한 번도 의로웠던 적이 없습니다.
아멘.
진짜 문제는 하나님의 백성인 우리가 열매 맺지 못함으로 하나님이 주신 사명을 온전히 감당하지 못하는 것입니다.
신약시대에는 성령을 받은 우리가 바로 하나님의 성전입니다. 하나님의 성전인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찾으시는 것, 그것이 바로 성령의 열매입니다. 예배 열심히 드리고 헌금도 열심히 드리고 봉사 열심히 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열심히 하셔야 됩니다. 하지만 우리에게 성령의 열매가 없으면 우리도 열방을 구원하는 이 사명을 감당하지 못합니다. 그리고 결국 우리도 예루살렘 성전처럼 심판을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성령 안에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이웃에게 정의를 행함으로 아름다운 이 성령의 열매를 맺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세 번째 기도입니다. 20절. 제자들이 보고 이상히 여겨 가로되 무화과 나무가 어찌하여 곧 말랐나이까. 안타깝게도 예수님의 제자들은 예수님의 이 예언적 행동의 의미를 전혀 깨닫지 못합니다. 지금 제자들은 무화과 나무를 순식간에 마르게 하신 예수님의 그 신비한 능력에만 또 관심을 보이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예언적 행동의 의미를 깨닫지 못하는 이 제자들을 향해서 예수님 안에서 성전이 될 이 제자들의 기도가 얼마나 놀라운 능력이 있는지를 가르쳐 주십니다. 21절부터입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만일 너희가 믿음이 있고 의심하지 아니하면 이 무화과 나무에게 된 이런 일만 할 뿐 아니라 이 산더러 들려 바다에 던져지라 하여도 될 것이요 너희가 기도할 때에 무엇이든지 믿고 구하는 것은 다 받으리라 하시니라. 예수님께서 하신 이 말씀은 사실 사람들에게 가장 많이 오해받는 구절 중 하나입니다. 사람들은 우리가 의심하지 않고 열심히 기도하면 모든 것 다 응답할 수 있다라고 오해합니다. 근데 이제 뭐 기도 많이 해보셨겠지만 실제로 우리가 믿고 의심하지 않고 기도하면 우리가 원하는 거 다 받으셨습니까? 뭐 그런 기대를 하셨다면 죄송하지만 오늘 말씀은 그런 의미가 아닙니다. 예수님께서 도대체 왜 이런 말씀을 하셨을까요? 제자들은 무화과 나무를 마르게 하신 예수님의 능력이 너무 신기했습니다. 그래서 제자들은 예수님께 도대체 어떻게 이런 일이 일어날 수 있는 겁니까? 라고 물었습니다. 예수님의 대답이 무엇입니까? 예수님은 너희는 무화과 나무가 마른 게 신기하냐? 그런데 사실 이건 아무것도 아니다. 너희가 믿음으로 기도하면 산이 바다에 던져지는 것보다 더 큰 하나님의 역사도 볼 수 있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여기서 이 산은 예루살렘 성전이 있던 산으로 산이 바다에 던져진다라는 것은 성전이 심판을 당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하나님께서 눈에 보이는 옛 성전을 심판하신 후에 어떻게 하십니까? 하나님은 새로운 성전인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이제 우리는 새로운 성전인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기도를 드립니다.
아멘.
나아가 하나님은 우리가 성령 안에서 그리고 우리 그리스도 안에서 기도할 때에 바로 우리 자신을 성전이 되게 하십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교회로 모여서 드리는 기도는 사실상 구약시대의 예루살렘 성전에서 드려지는 기도보다 비교할 수 없이 훨씬 더 강력한 기도입니다. 여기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이 기도는 성전의 기도를 의미합니다. 만민이 기도하는 집인 이 성전에서 무엇을 기도해야 합니까? 성전에서 제사장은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기도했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성령의 전인 우리 성도들의 기도, 교회의 기도는 의식주를 구하는 이방인들의 기도와는 달라야 됩니다. 마태복음 6장 31절입니다. 그러므로 염려하여 이르기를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하지 말라. 이는 다 이방인들이 구하는 것이라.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이 모든 것이 너희에게 있어야 할 줄을 아시느니라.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아멘.
예수님은 제자들을 향해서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의를 위해서 기도하라고 하십니다. 성령의 전으로서 우리가 하나님의 뜻 안에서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의를 위해서 기도할 때에 하나님은 우리를 통해서 정말로 엄청난 일들을 행하십니다. 이 기도의 능력을 경험하기 원하십니까?
아멘.
먼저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정확하게 알아야 됩니다. 그리고 성령 안에서 이 말씀에 순종함으로 우리 삶 속에 회개의 열매를 맺어가야 됩니다. 우리가 이렇게 성령의 열매를 맺어가는 삶을 살면서 하나님의 뜻 안에서 기도할 때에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구하는 것은 무엇이든지 응답해 주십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에 우리 자신의 문제들이 해결이 되고, 우리가 기도할 때에 우리 가정이 회복이 되고, 우리가 기도할 때에 우리 교회가 회복되고 부흥하는 역사가 일어납니다.
아멘.
이것이 성령을 선물로 받아서 하나님의 성전이 된 성도의 특권입니다. 말씀을 마무리 짓겠습니다.
예수님은 예언적인 행동을 통해서 열매 없는 성전이 심판을 받을 거라는 것을 알려주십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는 의롭고 또 사람들 앞에서는 정의를 행하는 이 열매 맺는 삶을 살기 원하십니다. 우리가 성령 안에서 말씀에 순종할 때에 하나님은 우리 안에 풍성한 성령의 열매를 맺게 하십니다. 또 성전인 우리가 하나님의 뜻 안에서 하나님의 의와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기도할 때에 하나님은 우리가 기도하는 것 무엇이든 응답해 주십니다. 이 놀라운 이 교회의 기도의 특권을 누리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